아, 이거 내가 알기로는 위쳐 투에서 쓰리로 넘어올 수 있다고 들었어. 으. 자, 스토리를 봐야겠지. 뭐야 뭐야. 오, 우와 씨. 이거 아마 시네마틱이겠지, 그래픽 아니고? 우리 주인공 핸섬 게럴트 모드를 깔아서 더 멋있어졌을 거야. 야, 잘생긴 거 봐라. 미중년 미중년. 와우 my. 으. 눈 찔렸어. 야, 이거 그래도 나온 지 오래된 걸걸? 이천십육, 십칠? 어, 갑자기 이렇게 그래픽 좋은 거 하니까 오랜만에 그래픽카드 바꾸고 싶은데? 사공칠공 티아이 나오면 삽니다. 좀만 기다려보자. 아, 지금 추적하는 거야, 이 아저씨랑 할아버지랑 지금. 옛날 전쟁이 벌어진 지 얼마 안 됐나 본데? 증거가 그대로 남아있는 거 보니까. 에, 요즘 나오는 게임은 더 좋아. 우와, 씨. 여기서 살았어, 저 사람은? 마녀인가? 뭐야, 뭐야. 우와, 씨. 보, 이번 판 보스인가 보다, 저 사람이. 저. 야, 무시무시하네. 저 사람을 이겨야 되는 거지, 내가. 아니야, 보통 이러지. 약간 피콜로처럼 드래곤볼. 원래는 적이었는데 친구가 되는 거야. <laughs> 멋져? 야, 맨날 레고 같은 게임 하다가 이거 하니까 또 퀄리티가 달라지는구만. 끼야오. 사실 내가 봤을 때 스토리랑 그렇게 관련은 없어 보인다, 그지?
오, 이제 시작하나 보다. 와, 그래픽 보소. 까마귀 뼈야? 뭐, 뭐. <laughs> 그래도 레고 같은 게임에 shader를 좀 잘 적용해가지고 조금 좋아 보이게 설정을 잘 해놨어. 나름. 그 광원 효과를 또 쓸데없이 잘 해놔가지고. 오. 근데 모드가 적용된 건가? <laughs> 내가 모드들 우선 글씨체 모드가 적용된 건 확실해. 깔끔한, 원래 엄청 덜. 케어 모헨, 위쳐 성체, 그랜 웨치 강변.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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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봐야지. 아, 약간 위험한 장면이 나올 수 있다고 들어서 내가. 아니겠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정갈이 지금 주인공이 목욕을 하는데 들어갔어. 그리고 어, 정갈한테 찔렸나봐. 주인공이. 아, 닫아놓길 잘한 것 같은데?
You know I don't find that amusing.
닫아놓길 잘한 것 같아. 아니, 아니, 잠깐만. 정갈이 갑자기 불타서 없어졌고. 뭐야, 저 사람? 여자가 알몸으로 앉아있어.
It wasn't meant to amuse, but to prod you to hurry. It's midday.
재밌으라고 한 게 아니야.
You promised Ciri you'd train with her.
시리에게 함께 수련하겠다고 약속했잖아.
Go before Vesemir bores her to death with those etchings.
베스미어 때문에 시리가 책에 찔려 죽기 전에. 봐도 될란가? 안돼, 안돼, 안돼. 야, 남자 몸 좋다잉. 흉터도 엄청 많아. 알몸의 여자가 의자에 앉아서 책을 보고 있어요.
So, later then.
여자친구인가봐.
Hmm. See you later.
근데 아직 뒷모습만 보여줬어. 앞모습은 한 번도 안 보여줬어. 남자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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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 뒷모, 뒷모습 뽀뽀. 괜찮아, 괜찮아. 와, oh my god. 아우, 남자 잘생겼네. 모드 까니까. 자, 이제 아, 불안해. 불안한데. 어, 옷 입었다 이제. 설, 잠깐만, 그래도. 아, 와우. <laughs> 어, 이제 이제 가능. 이제 내가 내가 내 판단에 이제 가능.
어, 부럽네. 주인공이 잘생겨지는 모드를 깔았거든? 잘생겨진 것 같아. 위쳐 센스를 이용해 침실, 잠깐만. 자, 게임을 처음 들어왔잖아? 마우스 감도가 너무 높아요, 우선. 영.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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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육은 마우스 메뉴 이거, 이거면 됐고. 아, 영 점 삼오? 너무 빠른데? 내가 디피아이를 평소에 높게 써가지고 영 점 이 정도 가보자. 광원도 옵션 설정했어요. 그리고 풀 옵션입니다, 현재. 제일 높은 사양. 이야, 오합 일 인칭으로 보고 싶은데?
Mountain pass is beautiful as ever.
와, 씨. 우선 스카이림보다 배경은 더 좋은 것 같아. 와, 배경 진짜 예쁘다. 이런데 살면서 한번 가볼 수 있겠지? 아, 뭐, 수, 수, 약간 근데 프레임 떨어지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뭐. 그리고 하, 주인공 잘생긴 모드 깔아서 위쳐 센스 어떻게 끼는데? 아, 꾹, 마우스 오른쪽 키를 꾹 누르라고? 아, 된 거야, 된 거야. 조사.
You're running out of juice.
주스가 다 떨어져 가네.
I know. You might bring me some more once you're done training.
소리가 좀 작네, 그지? 음향 백으로 해줄게, 우선. 원래 이게 위쳐 센스라는 걸 틀면 어안 렌즈 효과가 작용, 작용돼가지고 힘들, 그 볼 때 멀미가 생긴다 해서 그거 껐어요. 조사.
Got any clothes that aren't black or white?
Hmm. Undergarments.
못 찾아야 되는데. 아, 침실문 열쇠를 찾으라고? 이곳에서 나가야 되나봐. 저 책이 반짝반짝 빛나는 게 아무래도 클리셰죠. 여기 있네. 케어 뭐해. 아래층으로 가자. 열고. 아니, 침실을 안에서 열어? 밖에서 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북비님 hi. 자, 어떻게 뛰어요? 어, 어, 이거 뭐야, 깜짝아. 죽, 죽은 줄 알았잖아. <clears throat>
Old Witcher's fast asleep. Ciri's disappeared somewhere, of course.
자고 있어. 노인장이래, 노인장. 어, 원래 그래. 원래. 근데 미중년 모드라고 했는데 왜 청년이 돼버렸냐, 이 아저씨는?
Guess she prefers practice to theory.
안 그래?
What?
나 사기당한 것 같아.
Time to wake up, Master.
미중년이라고 해서 받았는데.
These lessons so boring they put you to sleep.
Too?
Damn it. After taking notes on ghouls and alghouls, wanted to rest my eyes a bit.
청년이 돼버려서 주인공이.
Huh. Making her slog through that brick? No wonder she took off.
John of Bruges lacks flair, true, but he's reliable. Not like the hogwash they print nowadays.
아직 별로 영양가 있는 말이 안 나서 안 읽습니다.
She's tackling the pendulums, right? How many times do I have to tell her?
저 시리라는 여자애를 지금 가르쳐야 되나봐, 그지?
Don't train alone. It only embeds your essence. Bring our young damsel to the lower courtyard. She wants to practice, she'll get to practice.
아, 쟤랑 연습하면서 이제 tutorial 하나 보다. 이거 완전 이거 게임 초반 그거 아니냐? 그죠? <laughs> 누구의 편을 들까? 아, 그래도 애한테 화내면 좋지 않아.
Don't get mad at her.
Why the hell not? The whippersnapper refuses to do as she's told.
You like that about her.
Fine. I suppose I'm partly to blame. But this has to end. Now.
아, 너무 주인공이 너무 젊은디?
Killing monsters is not something to be taken lightly. Ciri must understand that if she's to become one of us. I'll see you below.
근데 잘생겼다. 우선 잘생기는 맛에 보, 보, 보는 거죠. 와, 이거 위쳐 쓰리 스토리 다 끝내면 그거 봐야지. 넷플릭스 위쳐 쓰리. 이야, 뭐야, 와, 저주를 걸었는데?
Wrong. Now I see why you were so eager to practice. Strike!
잘하고 있는데 틀렸다고 저주를 걸어버리는데? 이야, 거의 원숭이급 칼 실력. 악! 악! 손목! 악! 오, 검사의 기본 소질이 안 되네. 검을 어, 놓치면 안 되지. 손이 부러져도.
You're not in a circus. Pirouette.
그러게, 어, 너 마치 원숭이 같아서 사육사가 보면 동물원에 갇히겠다.
Wrong. Footwork.
내 딸이야, 근데?
Enough. Get down.
With a flip?
What do you think?
약간 고아 그런 느낌 아닐까? 보통 이런데 그렇잖아.
All right. Take off the blindfold. You've got work to do.
와, 아, 키 진짜 작구나.
Your reflexes are still slow.
꼬마였어.
Maybe for a witcher.
Think drowners or strigas will go easy on you because you haven't undergone the mutations?
익사체나 스트리가들이 널 봐줄 거라 생각하니?
Though in your shoes, I'd fear Vesemir more than any striga.
단지 내가 너였다면 스트리가보단 베스미어가 더 무서울 거야.
Disobeying his instructions?
아, 얘가 할아버지 말을 좀 무시하나 봐.
Unwise.
Well, yes, but that book was horribly dull.
어리, 어릴, 어릴 때 그렇지. 아, 책 보라 했어 또. 어, 책보다 실전이 중요하지.
I know, and you know that's no excuse.
<sighs> I'm sorry. It won't happen again.
<laughs> 사과로는 부족해. 그래도 좋은 관계를 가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Better not. Vesemir said if it does, he'll make you eat a bowl of slugs covered in salt.
인성 터지는 걸로 가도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나는 일반적인 선택을 따를게.
You!
<laughs> Exactly.
으.
So you'd best behave. Come on, we'll practice with the others down below.
아름다운 사람은 지나간 자리도 아름답습니다.
Shall we run the walls?
Tutorial 생략. 왜 해?
Not this time. Believe me, you don't want to keep Vesemir waiting.
내 말 맞지? 얘랑 놀다가 tutorial 한다고 했지 내가? 뻔할 뻔짜야. 다 알지, 다 알아. 어디가? 아,
Anything to say for yourself, young lady?
I'm very sorry, Uncle Vesemir.
Young blood craves action, I understand that.
내가 잘 가르쳤네.
But when you fight a beast, knowledge counts as much as your silver sword.
아, 제, 제, 지식이 중요하다고 지금 또 설교하시는 중.
At the very least, you want to be able to tell a ghoul from an owl.
그러면 지금 이제 시리는 땅바닥에 있는 무늬를 보고 있겠죠, 패턴을.
By markings, like unto the Panthera tigris that is Ericanian and by the sickly paleness of its visage.
우리가 집에서 혼나고 있을 때 마루 무늬를 봤듯이.
Hmm. You did read the chapter.
읽긴 읽었구나.
Still, you should have asked if...
But you were asleep, Uncle Vesemir.
<laughs> 오. 또 삼촌 앞에선 삼촌의 체면을 세워줘야겠죠?
Don't try to weasel your way out of this.
A witcher must know how to trick his opponent. You said so yourself.
Might have.
삼촌이 적이야?
But don't use my words of wisdom on Vesemir, got it?
어? 삼촌이 너의 적이냐고?
That's playing with fire.
Fine, we've talked enough. Geralt, you're with me, Lambert with Eskel, Ciri with the dummy.
<sighs> Again?
Stop groaning and grab a sword.
뭐양요? 그래, 지금 쟤네들 패기로서는 뭐 밖에 있는 뭐 좀비 같은 거? 다 잡을 수 있겠지.
What do you think? Should we start by reviewing the fundamentals or go right to free training?
자유대련 가야지. 가자. 덤벼.
Let's skip straight to free training. No point going over the basics again.
시리한테 본보기를 보여줘야겠어. 얼마나 연습이 중요한지. 와우. 그래. 너에게 본보기를 보여주마.
Whoa!
어디가?
You really showed him, kid.
아, 뭐야, 하는 거 아니었어? 자유대련이라며.
Ciri, get down here.
어디가? 그러다 갑자기 까마귀가 물고 가서 아, 아, 그러는 거 아니야, 막.
Huh, a little she-devil. Soon as she's back, we'll set her to polishing all the swords at Kaer Morhen.
아니, 나랑 자유대련 하는 거 아니었어? 뭐야?
Find that helmet?
아, 그럼 연습 좀 해볼 거야. 칼도 못 휘어보, 못 휘둘러보고 싸우게 생겼네, 지금.
Ciri?
어? 야, 이렇게 없어지나 봐.
Uh, I'll make sure to find every last blade for you.
아닌가? <laughs> 저 목걸이 뭐야? 시선 강탈하네.
What the?
왔다. 왜? 피가 묻어있어서 그런가? 피가 묻어있잖아, 그지? 모형에 피가 묻어있을 리가 없지. 어, 사람. Oh my. 사람이었어. 아, 뭐야? 좀 이상. 에? 갑자기 이성이 이제 공격. 뭐야? 뭐야? 나는 오랫동안 기다려왔네. 하얀 늑대요. 누군데? 아야?
No!
뭐야? 뭔데? 어, 꿈, 아, 꿈이었어. 아, 깜짝아. 아, 꿈이었. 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어, 뭔가 아직 안 좋은 일을 당했어. 지금 그리고 내 컴퓨터가 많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You all right?
<laughs> 설정 좀 낮춰야겠어.
Uh-huh.
내 컴퓨터가 많이 힘들어하고 있어.
Had a nightmare.
About?
프레임 떨어진다. 녹화 프레임.
Take forever to explain.
Dawn's some way off. We've got time.
케어 모헨의 꿈이었습니다.
Started in the guest room at Kaer Morhen. I was relaxing in the tub and next to me,
Triss?
Yennefer. Funny, isn't it? She's never been there. Seemed so real in my dream, though.
Was she nagging you or
잠깐만. 어이씨, 내 컴퓨터 튼튼한데 왜. 와, 그래픽카드가 엄청 힘들어하고 있네?
something?
그래픽카드가 백 퍼센트야. 큰일 났다.
True to life, indeed.
줄이긴 줄여야겠네.
We'll find her.
그리고 우리는 시리와 훈련했죠.
In the dream, I went and found Ciri. Then we trained.
Those were the days.
조그만 악마가.
Little she-devil.
어, 걘 어디 갔어 지금? 죽었나?
I've trained kids who were faster, stronger, but none had her character.
야, 이 아저씨는 말년에 밖에서 뭐하고 계시는 거야? 성에서 훈련이나 하면서 좀 쉬어야 되는데.
Didn't end well, did it? Your dream.
No. A wild hunt appeared, attacked Ciri.
와일드 헌트. 아까 그 배 타고 온 애들의 와일드 헌트인가 봐.
I couldn't move, stood there like a stump.
야, 이거 제목이 위쳐 쓰리 와일드 헌트야.
It was just a dream.
갈 시간이군요.
지금 제 컴퓨터가 힘들어하고 있어요.
Be dawning soon. Time to go.
근데 둘 다 잠을 자는 거야? 이거 기본이 안 되는데?
Wait.
한 명이 보초 서야 되는 거 아니야?
Show me the letter from Yennefer. Might have overlooked some hint in there.
Didn't overlook anything. We were meant to meet in Willoughby.
윌, 윌러비에서 만나기로 했죠.
That's what she wrote. Meanwhile, one army or another burned the village to the ground. All we can do is follow her trail, so...
저 아까 그 여자 얘기하는 것 같아요.
Stop talking for a minute and give me the letter. Oh, how about that? It does smell of lilac and gooseberries.
You were gonna read it, not sniff it.
라일락과 구스메리아.
We must meet soon. Willoughby near Vizima. Hmm. Nothing else to guide us there. What's this postscript? I still have the unicorn?
우리가 한때 침대처럼 썼던 물건이죠. 한번 아저씨한테 이런 드립 쳐볼까?
Stuffed unicorn.
특별한 상황에서.
Used it once or twice.
헉? 이거는 그것을 아, 아직도 가지고 있다는 건 암묵적으로 의미하는 거잖아.
Situations.
The things young folk get up to these days.
따.
Back on topic. How's it look? How far behind Yennefer are we?
Two or three days. Trail's fresh, but it looks like it leads towards the main road. Could be muddled there.
아까 그게 사, 사흘 정도였나봐. 아까 그 전쟁 같은 게.
Wait, hear that?
I hear it.
온다 온다. 드디어 첫 전투한다. 잠깐만. 지금 내 컴퓨터 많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우선 이걸 꺼볼까? 이게 그래픽을 쓸데없이 많이 잡아먹는 것 같은데. 잠깐만. 가봅시다. 어떻게 싸우는데? 야 잠깐만. 이거 나, 아, 삼 인칭이 좀 먼데 시점이? 했다가, 아야, 야 잠깐만. 강공, 회피가 Alt키? 표식 사용 Q? 오! Fireball. 칼 어디 갔어? 야 칼이 없어졌어. 잠깐만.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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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왜 갑자기 칼 어디 갔어? 아, 일 번? 어 맞네. 이 번. 은검. 은검? 은검은 은은 무르잖아, 그지? 강철이 최고지. 그리고 fireball. 악. 싹, 쓱, 쓱, 싹. 오, 잘하는데? 사실 난이도, 난이도가 두 번째 단계잖아. 그리고 첫 번째 싸움이잖아. Fireball. 저 왼쪽 위가 뭐 cool time인가봐요. Fireball. 이, 아, 이 아저씨한테 한번 쏴보자. Fireball. 오, 안 아파? Nice.
Of course, when armies pass, necrophages follow.
야 근데 이거
Let's go before any more show up.
시점을 뭐야? 이거 시점 바꾸는 법 없냐? 뭐야? 그만, 시점이 너무나 멀어요. 잠수. 게임 틀고 나갈 때는 C 버튼 누르고 나가겠네. 잠수. 미안해. 없나? 화, 화면 게임 플레이? 게, 아 여기, 여, 여기 있을 수도 있어. 음. 아, 난이도 중간에 바꿀 수도 있구나. 몰라. 적응이 되면 되겠지. 야, 어떻게, 아, 말 타야 되나. 내 말 어디 갔지? 아까 뭐 X인가? 어, X, X. X 누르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무슨 또 여기 말 인공지능이 안 좋다고 해서 말 인공지능 강화하는 모드도 깔았어요.
Ever tell you about this sorcerer I knew?
우라!
Couldn't stop talking about how useful they are as creatures.
Because you can brew potions from their blood?
와, 날씨 죽인다. 어디로 가야 돼, 근데? 아, 아, 이쪽이 아니네? 이런. 우라!
<laughs> No, because by eating rotting corpses they prevent epidemics.
와, 와, 한편의 드라마잖아. 웬만한 영화보다 풍경은 멋있겠다, 야.
Hmm. Did he know they eat the living as well?
No. Really upset him too. His theory collapsed. Come on.
가자, 뛰어, 아저씨. 너무 느려.
War's not exactly going our way.
아, 지금 전쟁 중인가봐, 우선.
We have a side.
The Northern Realms.
Radovid's realms, don't you mean? Temeria and Aedirn are no more.
Radovid's pledged to restore the old borders soon as he wins the war.
Believe that?
Gotta believe something. It's what keeps us going.
야, 말이 왜 이렇게 체, 체, 체력이 없어? 어, 됐네. 얼마 뒤.
We going?
왜 그래, 왜 그래?
Help me! Help!
끼. 뭐야, 저거는? 얼, 사람 얼굴이 있는 저런 걸 안면, 뭐, 아우. 뭐야? 안면조? 인면조, 인면조.
오잉? 헐. 맛있겠네. 오늘 밤 포식하겠네. 저걸로 일주일 동안 안 먹어도 될 듯. 야, 아저씨 진짜 말년에 고생하시네. I'm fine, thank you, and you?
Has gone.
Yeah.
<laughs> 갑자기 반말을 한다고?
Come on.
돈 내놔.
Gods, that was close. I was sure I'd end up like my mare.
내가 우리 구, 너희 구, 너 구해줬으니까 돈 내놔.
Provided you got lucky.
우리가 왔으니까 이제 돈만 있으면 돼.
Your horse died quickly, but griffins like to toy with their prey.
그리핀이야?
Eat it, alive, piece by piece.
약간 고양이들이 새들을 장난으로 가지고 노는 느낌으로.
Oh, you'd...
음, 돈 내놔야지.
you'd like a reward, I suppose.
아, 어떻게 할까? 착한 척. 야, 어차피 얘한테 받을 돈도 없어 보이잖아, 솔직히. 그려, 안 그려?
You don't owe us anything. You were in need. We helped.
And they call witches heartless. Say they won't lift a finger without pay.
They also say mice are born of rotting straw.
받을 돈도 없어. 쟤한테 뭐 몇 푼 받아서
Back to the trail.
Like I said, leads to the main road and ends there, muddled.
살림살이가 나아지겠습니까?
You seek someone?
여자 한 명을 찾고 있지. 어? 이렇게 도움을 또 받을까?
Yes, a woman. Medium height, long black hair. Seen anyone like that?
No.
아이, 이런.
But there's an inn here in White Orchard, sole one around, gets its share of travellers. Perhaps you'll learn something there. Besides, the innkeep's my cousin. Tell her Bram sent you. She'll treat you like family.
오, 그래도 약간 호의적으로 대해주네요. 돈을 안 받아서.
Not a bad idea, especially since that wound needs cleaning.
돈을 받았으면 좀 이런 거 안 날려줬을까?
Ah, beast barely grazed me. But sure, use a good rye, nice and cool, you know, straight from a cellar.
아저씨 그렇게 다치고 난 다음에 술 마시면 염증, 염증 커질 수도 있어요.
Let's go.
또 알코올로 근데 소독을 할 수도 있지. 가자. <laughs> 피해 알코올, 피해, 피해서 돌고 다닌, 돌, 돌아다닌 알코올이 소독을 해줄 수도 있지. 으랴.
Faster.
파설. 파서, 비켜. 네, 경주다. 아싸, 이겼다.
So, a griffin this close to the village?
슬리프. 아, 앞에 막기.
Strange.
My thoughts exactly.
아, 이런.
In the forest or the mountains, sure, but here?
부딪혀, 부딪혀, 막아, 막아, 막아.
Near the main road.
꼬마야, 비켜라.
Maybe it's the road. Corpses everywhere, the stench of blood, burnt flesh.
어른들 지나가시잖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 이런.
Monsters crazy sometimes.
아, 너무 멀리 왔어.
Men, too. We need to watch ourselves in White Orchard.
오!
And
거위, 아, 이런. 와, 또. <laughs> 표정 봐. 와? 와그라노.